링컨 대통령의 게티즈버그 연설, 역사 속의 명연설 분석하는 시간입니다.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게티즈버그 연설은 에이브러햄 링컨 대통령이 남북전쟁 중이었던 천팔백육십삼 년 십일월 십구일 미국 펜실베니아주 게티즈버그에서 했던 연설입니다. 게티즈버그 전투가 있던 상황에서 사 개월이 지났습니다. 그리고 그 전장에 세워진 숨졌던 병사를 위한 국립묘지 봉헌식에서 그런 연설을 합니다. 미국 역사상 가장 많이 인용된 연설이고 가장 위대한 연설로 평가받는 정말 훌륭한 작품입니다. 링컨 대통령이 신중하게 초안을 짰습니다. 삼백 단어가 채 되지 않습니다. 불과 이 분, 삼 분도 되지 않습니다. 짧게 끝났습니다. 미합중국 독립선언서에 나타난 인간평등의 원칙, 남북전쟁이 단순한 결합이 아닌 모든 국민들에게 참 평등, 진정한 평등을 가져다줄 자유의 재탄생을 위한 투쟁임을 상기시키는 내용이 들어가 있습니다. 미국의 많은 국민들이, 언론이 감동을 받았습니다. 안녕하세요. 김홍국티비 시사도밍고 김홍국 교수의 스피치 횡단열차 힘차게 출발합니다. 김홍국티비의 시사도밍고는 우리 사회 주요 현안을 분석하고 해법을 제시하는 유튜브면서 동시에 이 시대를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좋은 생각을 나누는 기분 좋은 유튜브입니다. 많은 관심, 응원, 참여, 좋아요, 댓글, 공유, 구독과 알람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링컨의 이 연설이 역사적으로 중대한 의미를 가지지만 현대학자들은 이 연설의 정확한 단어 사용과 배치에 대해 의견이 분분합니다. 또 다양한 학설도 제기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이 연설의 무게감, 역사적 중요성을 잘 알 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당시 연설에 대한 수기, 또 신문들의 기록도 전부 조금씩 다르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링컨 대통령 자신이 쓴 필사본조차도 여러 종류로 나뉘어 있습니다. 여러 판본 중에서 제일 유명한 게 블리스판이죠. 블리스판은 연설 이후에 친구에게 보내주기 위해 작성한 것인데 많은 사람들이 이를 표준 판본으로 인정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원고는 연설 전에 링컨이 준비하고 발표한 그런 내용과는 약간 다릅니다. 이 버전은 링컨이 쓴 연설문 중 링컨 자신의 서명이 붙어있는 유일한 연설문입니다. 또 링컨이 쓴 게티즈버그 연설문 중 제일 마지막에 쓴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완성도가 높다고 봐야 되겠죠. 당시에 링컨 대통령이 했던 연설에 대한 평가는 다양하게 나타났습니다. 링컨의 연설 당시 열아홉 살이었던 세라 쿡 메이어스는 천구백삼십일 년 팔십칠 세 나이로 당시에 회고록을 펴냈습니다. 그때 링컨의 연설 이후 위험 있는 침묵이 흘렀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분 얘기입니다. 저는 당시 대통령이 있는 자리에서 가까이 있었고 연설을 전부 들었습니다. 조금 짧은 듯 했죠. 연설이 끝난 이후에는 종교 행사처럼 위험 있는 침묵이 흘렀고 박수갈채는 없었습니다.
또 다른 분석도 있습니다. 역사학자 셀비 푸트는 링컨 대통령의 연설 이후 박수는 약간 지연되었고 분산됐고 겨우 무례하지 않을 정도였다 라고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당시에 펜실베니아 주지사였던 커트는 또, 커티는 또 다르게 얘기합니다. 링컨 대통령은 모든 청중들이 들을 수 있을 정도로 웅장한 연설을 했으며 청중들은 대통령이 눈앞에 있다는 것을 보며 숨죽이고 있었습니다. 연설은 정말 감동적이었습니다. 다른 사람들도 대개 그렇게 평가했습니다. 라고 증언하고 있습니다. 링컨 대통령의 연설이 박수갈채, 객석에서의 박수갈채에 의해서 다섯 번 중단되었고 연설 후 오래의 갈채를 받았다 라고 뉴욕타임즈는 천팔백육십삼 년 십일월 이십일자 기사를 통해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오래 갈채를 받았고 박수 많이 나왔다고 하니까 딴 분들의 견해와 좀 다르죠. 자주 인용되는 기록에서 링컨은 자신의 경호원이었던 워드 힐 라몬에게 돌아서면서 자신의 연설을 질 나쁜 쟁기, 질이 나쁜 쟁기에 비유하면서 그들의 마음 깊이 파고들지 못했다. Won't scour 라는 표현을 썼다고 합니다. 게리 월스에 따르면 그 기록은 사실에 기초를 두지 않고 있으며 라몬의 말은 믿을 수 없는 회고록에 기초를 두고 있다라고 합니다. 게리 월스는 링컨의 연설을 링컨은 게티스버그에서 자기가 하고자 하는 목적을 성취했다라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의견들이 다른 거 보면 참 세상 일은 정말 요지경이고 또 다양하고 복합적인 면모를 갖고 있습니다. 당시 대중 반응은 정치적 지지에 따라 두 가지로 나누어졌습니다. 민주당이 우호적이었던 시카고 타임즈지는 모든 미국인의 뺨은 대통령의 멍청하고 평범한 일용잡부나 할 만한 연설이 외국 지성들에게 발표된 것 때문에 붉게 물들었을 것이다 라고 평가했습니다. 반대파였던 민주당의 평가 아주 냉정하죠. 반면에 당시 공화당의 우호적이었던 뉴욕타임스는 칭찬 일색으로 평가를 합니다. 당시 스프링필드 매사추세츠의 공화당 신문에서는 연설 전문을 인쇄하고 이 연설이 완벽한 보석이었다 라고 평가했습니다. 연설이 풍부한 감성과 명료한 생각과 표현, 모든 단어와 마침표 하나하나에 우아한 맛이 깃들어 있다라고 평가를 했습니다. 이렇게 다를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뉴욕타임스 평가는 지금도 뭐 굉장히 높은 평가를 받고 있기 때문에 의미가 있었겠죠. 이 간단한 연설이 앞으로의 모든 연설의 본보기가 될 것으로 예측하고 실제 역사는 공화당의 분석에 대해 손을 들어 편을 들어주었습니다. 공화당 분석 우아하고 정말 멋지다는 표현이 실제 역사로는 그렇게 증명이 되고 있습니다. 게티즈버그 연설은 링컨이 자신이 예측했던 것, 연설문에서 세상은 주목하지도 오래 기억하지도 않을 것입니다 라고 링컨이 예측한 내용이 나오는데요. 그를 뒤엎고 많은 영향을, 엄청난 영향력을 남겼습니다. 게티즈버그 연설은 링컨 기념관 남쪽 벽에 현판 아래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링컨 기념관 방문하시면 다 볼 수 있죠. 대중문화에도 이용되어 있고 현대 청중들에게 그런 비유나 말들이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발표된 지 몇 세대가 지난 지금에도 게티즈버그 연설은 미국 역사에서 가장 유명하고 위대한 연설, 우리 일상 속에 인용되는 말로 남아 있습니다. 특히 국민의 국민을 위한 국민의 정부, 대단히 유명하죠. 링컨의 게티즈버그 연설은 마틴 루터킹의 I Have a Dream 연설에서도 언급됩니다. 천구백육십삼 년 또 다른, 또 다른 위대한 연설 I Have a Dream인데요. 어, 천구백육십삼 년 링컨 기념관 계단 앞에서 킹 목사는 링컨 대통령에 대한 언급을 하면서 연설을 시작합니다. 지금으로부터 백 년 전 한 위대한 미국인, 우리가 서 있는 자리에 그림자를 남긴 사람이 노예 해방 선언을 했습니다. 이 상징적인 선언은 불의에 시달리던 수백만 명에 달하는 흑인 노예들에게 희망을 주었습니다. 마틴 루터킹, 루터킹의 이 위대한 연설에 바로 링컨이 인용이 됩니다. 천구백오십팔 년 제안된 프랑스 오공화국의 프랑스 헌법에서는 프랑스 공화국을 Gouvernement du peuple, par le peuple et pour le peuple, 사람들을 위한, 사람들에 의한, 사람들의 정부라고 프랑스어로 규정합니다. 이는 정확히 링컨의 말에 대한 번역이었음을 세상은 잘 알고 있습니다. 프랑스 헌법에도 그대로 인용이 되고 있는 거죠. 이 연설은 미국의 애국적인 전통의 일부가 되었고 교육과정에서 학생들이 이 연설을 외우고 있으며 많은 문필가와 시인들에 의해 인용이 되고 있습니다. 미국의 항공모함 유에스에스 에브라함 링컨호 씨브이엔 칠십이 호라고 하는 이 항공모함에는 배 좌우명을 죽지 않으리라, Will not perish, 영어 문장의 마지막에 나오는 죽지 않는다, Will not perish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한 연설문이 역사에 끼친 위대한 영향력 알 수 있죠. 탁월한 구성, 빼어난 문장력, 대중에게 전달하는 스피치, 연설 기법, 이런 것들이 함께 모여서 역사적인 장면을 연출한 링컨의 게티즈버그 연설. 지금도 많은 사람들이 인용하고 각국의 지도자 또 어, 오피니언 리더들이 연설 때 많이 인용합니다. 국민을 위한, 국민에 의한, 국민의 정부 다 이용하죠. 실제 또 정치는 그렇게 해야 됩니다. 이렇게 좋은 연설문을 읽다 보면 우리 인생의 품격도 높아지고 향기도 높아집니다. 저급한 언어, 욕설, 상대에 대한 비방, 가짜뉴스, 허위정보가 판치고 있는 요즘 세상 참 개탄스럽습니다. 상대방의 의견에 대해서도 수많은 그런 비난과 욕설, 있을 수 없는 그런 음해와 모략, 음모까지 판치고 있는 것이 요즘 세상입니다. 상대 정당이라고 하면 온갖 비난을 쏟아냅니다. 저도 방송 나가면 많은 그 네티즌들 저한테 때로는 막 욕설을 보내기도 하고 비판하고 비난하고 그런 상황들을 많이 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꿋꿋하게 저희는 수준 높고 품격 있는 연설 그리고 말로 그분들에게 반격을 합니다.
직접 반격하지 않지만 우리의 그런 활동으로 얘기를 합니다. 그 모습을 링컨 대통령이 보여줍니다. 역사의 평가는 달랐지만 그러나 긴 역사의 평가, 당대의 평가와 역사의 평가는 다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추구하는 민주주의와 평화, 정의와 공정, 그 길을 꾸준하게 가면서 우리의 말하기와 글쓰기 실력 늘리면 우리 역사에 기여하는 것이 되겠죠. 링컨 대통령의 이 짧은 연설문이 지구촌의 역사를 바꾸는 것처럼 우리도 그렇게 해야 되겠죠. 김홍국TV 스피치 횡단열차, 시사도밍고의 스피치 횡단열차, 오늘은 링컨 대통령의 게티즈버그 연설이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치고 있는지 그 의미도 짚어봤습니다. 오죽하면 프랑스 헌법이 인용하겠습니까? 여러분 함께 음미하고 또 소통하면서 우리의 대한민국 지구촌의 역사를 같이 만들어 가시죠. 늘 감사드립니다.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늘 행복하고 기쁜 일만 가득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